오늘은 모두 앙클하자는 의미에서 아픈 클라이머가 전하는 메시지야. 혹시 클린이 분들이나 이제 실력이 올라오고 있는 일 년차, 이 년차 클라이머 분들은 잘 들어줘. 난 삼 년차 클라이머 비버 준이야. 난 클린이 때부터 하나의 습관이 생겼는데 그건 바로 crimp hold를 잡을 때 무조건 full crimp 그립으로 잡았다 이거야. 왜냐고? 나는 클라이밍을 시작하고 상당한 성취감과 재미를 느꼈는데 그래서 그런지 빨리 실력이 늘고 싶고 잘 하고 싶었어. 그런데 손가락 힘이 약했던 클린이 시절 나는 crimp hold만 나오면 넘어가질 못하겠는 거야. 그러던 와중에 하나의 그립을 알게 돼. 그게 바로 full crimp 그립이었던 거지. Full crimp 그립의 효과는 매우 굉장했어. 잡고 버티지 못하던 crimp hold를 빠르게 제압했고 완등을 성공하게 했거든. 굉장한 건 그것뿐만이 아니야. 삼 년이 지난 지금 내 손엔 손가락 변형과 관절염을 선물해줬거든. 효과가 굉장하지?
굉장해, 엄청나!
그래서 결론! Crimp hold를 잡을 때 full crimp로 잡는 습관을 들이지 말자. Half crimp나 오픈 그립을 이용하도록 해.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 그럼 모두 앙클하고 오늘도 be grow up! 재밌게 앙클하자. 오늘도 be grow up!